안녕하세요. 홍프로 스포츠입니다. 적중하신 가족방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홍프로 가족방에서 모든 경기 언오버 및 핸디캡 최종 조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홍프로 가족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월 삼일 일본 축구 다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고후 대 오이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고후는 공격적으로 효율이 제법 있는 팀이다. 공격 횟수 십구 위 수준이지만 골 기록은 제법 효율이 높게 유지가 되고 있는 양상을 보인다. 다만 얻어맞는 시점이 많은 것을 완전히 극복하고 있다고 하기는 어려울 것이고 오이타가 고후에게 주도권을 내주는 상황에서도 지키는 능력이 있다는 점을 무시하기는 어려워 보인다. 이어서 오이타는 일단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할 줄은 아는 팀이다. 다만 오픈 플레이보다는 세트피스 비중이 높은 팀이라서 정교함을 챙기는 팀으로 보기는 어려운 것이 사실이다. 그나마 상대에게 주도권이 가는 상황에서 추가적으로 타격을 잘 입지 않는 수비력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평가를 해줄 만한 여지가 있다. 구마모토에게도 짧은 패스 빌드업으로 꽤 주도권을 내주었음에도 이 대 일로 승리를 따내기도 했다. 수비력에 대해서는 오이타보다는 고후가 좀 더 처지는 상황으로 보이나 공격력에서 오이타가 오픈 플레이 성과를 잘 내고 있다고 보기는 어려운 것이 사실이다. 두 팀이 모두 공격력보다는 수비적으로 두각을 드러내는 양상의 매치가 될 것으로 예상해본다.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시미즈 대 도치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시미즈는 도치기와 비교하면 공격력에서 차이가 매우 크다고 할 수 있다. 그나마 지난 시즌에는 도치기가 완전히 내려앉는 상황에서 득점력을 발휘하지 못해서 고전하기도 했는데 도치기를 상대로 몰아넣고 공격하는 양상을 만드는 경우에는 시미즈가 꽤 좋은 역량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그만큼 도치기가 현재 원정에서 가지고 있는 리스크가 매우 크다고 볼 수 있다. 이어서 도치기는 수비가 문제로 꼽히는 팀이다. 공격력이야 지난 시즌 군마와 함께 가장 소극적으로 공격을 한 팀이었으니 빈공이 이상한 일은 아니다. 하지만 원정에서 지바에게 여덟 골을 실점하는 등 상당히 흔들리는 비중이 높다. 시미즈도 지바만큼 공격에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전력이기에 여덟 골의 허용을 제외해도 다섯 경기에서 십일 실점으로 여전히 경기당 두 골이 넘는 모습이다. 시미즈가 큰 문제 없이 승리를 거둘 것으로 보인다. 도치기보다 슈팅 생성과 골 기록에서 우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물론 지난 시즌에는 시미즈가 도치기의 수비를 돌파하지 못해서 고전하는 양상도 제법 있었으나 올 시즌 도치기가 원정에서 보여주는 수비력이 그다지 좋다고 보기는 어려운 상황이다. 시미즈 승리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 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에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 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후지에다 대 군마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후지에다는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어내는 능력은 매우 떨어지는 팀이다. 하지만 짧은 패스를 기점으로 꾸준하게 공격을 시도하는 특성을 가진 팀인데 실제로 슈팅은 십오 위지만 공격 누적 횟수는 리그 육 위 수준이다. 군마가 웅크리는 상황이 잦아서 일단 후지에다가 홈에서 주도권을 잡고 몰아치는 것이 가능할 것으로 보는 것이 옳을 것이다. 이어서 군마는 소극적인 기조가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상황이다. 슈팅 생성은 지난 시즌에도 좋지 못했지만 올 시즌에는 기대 실점과 슈팅 허용 등 수비 관련 수치도 리그 최하위권에 머무르는 경우가 잦다. 결국 공격과 수비가 모두 최하위 수준이라는 것인데 후지에다의 슈팅 생성 능력을 감안해도 결국 경기 내내 막기만 하는 상황으로 봐도 무방할 정도다. 결국 후지에다가 더 공격적으로 하는 팀이라고 볼 수 있다. 물론 슈팅 생성에서는 능한 편이 아니라서 지난 시즌 홈에서 거둔 오 대 일 승리를 재현하기는 어려울 가능성이 높다. 그래도 군마가 웅크리면서 수비만 하는 상황은 공격과 수비에서 모두 문제가 되고 있다고 보는 것이 합당할 것이다. 후지에다 승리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나가사키 대 아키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나가사키는 앞선에서의 압박에 약하다는 면모가 있다. 하지만 이를 대단한 화력으로 커버하는 것이 아홉 경기 무패로 이어지고 있는 상태다. 물론 아키타의 수비가 아주 만만한 수준은 아니다. 나가사키도 아키타를 그동안 잘 공략했다고 보기에는 어렵기도 하다. 그래도 아키타가 공을 잡은 상대의 패스워크에 조금 고전하는 면모가 없지 않았다는 점은 생각해볼 만한 요소가 될 것이다. 이어서 아키타는 지난 경기에서 요코하마 에프씨의 패스워크에 상당히 고전하는 모습이다. 아키타가 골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모자란 편이라서 이 상황에서는 아키타가 불리한 상황일 수밖에 없다. 지난 경기에서도 공중전 이외에는 별다른 수를 내지 못한 것이 사실이고 교체카드도 키가 큰 선수인 마츠모토를 투입하는 것에 그치는 모습이었다. 나가사키가 신승하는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다. 일단 아키타가 수비벽을 세운 상황에서는 안정적으로 실점을 커버하는 면모가 없지는 않다. 하지만 아키타가 공을 잡은 상대의 패스를 잘 제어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던 것이 사실이다. 득점력이 부족한 아키타 입장에서는 이 상황에서 불리한 위치에 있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경기다. 나가사키 승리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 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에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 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구마모토 대 가고시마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구마모토는 상당히 공격적으로 경기 운영을 해나가는 팀이다. 하지만 생각보다 골을 넣는데 기복이 없지는 않은 팀이라 볼 수 있을 것이다. 지공 성향의 짧은 패스 위주로 플레이를 하는 편인데 상대가 자기 진영에서 수비 위주로 나오는 상황에서는 돌파를 어려워하는 편이다. 가고시마가 상당히 자기 진영에서 머무르는 빈도가 높아 이 상황에서는 구마모토가 조금 버거울 수 있을 것이다. 이어서 가고시마는 상대가 주도권을 잡고 몰아쳐버리는 상황에 약한 편이다. 특히 공격을 하는데 필요한 볼 소유도 잘 안되는 경우가 많다. 대신 최근 일 승 일 무로 구마모토를 상대로는 어느 정도 우세한 흐름인데 가고시마가 자기 진영에서 머무르며 상대의 전진을 막고 역습하는 것으로 가닥을 잡고 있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을 것이다. 구마모토가 자기 진영에 머무르는 빈도가 잦은 팀을 상대로는 공격이 아주 날카롭게 들어가고 있는 것은 아니다. 그나마 주도권을 쥔 상황에서는 가고시마가 변변한 슈팅 찬스를 잘 잡지 못하는데 역습 상황에서 나오는 이득을 고려해볼 여지는 있을 것이다. 무승부를 추천합니다.